자, 지금부터 이제 매빅 투 줌 비행거리 테스트를 이 차로 실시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예, 이제 떠오릅니다. 예, 예, 갯벌을 줌으로 한번 당겨볼까요? 예, 구백 미터. 예, 천 미터 통과했습니다. 자, 계속 지금 가고 있습니다. 백십일 미터. 예, 동일하게 백사십삼 미터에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경고창이 하나 뜨네요. 예, 매빅 투 줌도 포지션 모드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면 매빅 에어 투의, 매빅 에어 투의 노멀 모드랑 동일한 모드입니다. 예, 지금 예, 천칠백 미터. 아, 금방 가네요. 예, 이거는 예, 십사 미터 per sec로 달려가고 있네요. 좀 빠릅니다. 매빅 투, 투 줌이. 예, 매빅 투 줌이 매빅 에어 되면, 에어 되면 속도 면에서는 빠르네요. 예, 계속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 자, 카메라를 좀 들어볼까요? 아, 들어서, 아, 물도 바라보고, 예, 천천히 한번 카메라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카메라를, 예, 됐습니다. 자, 예, 경고창을 없애고, 자, 출발합니다. 예, 오늘은, 예, 배터리 상태를 봐가면서 하여튼 최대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지금 아직 팔십칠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예.
예, 포케이 삼십 프레임으로 이거는 기체는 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 광활한 갯벌도 한번, 예, 매빅 투 줌의 줌을 당겨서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예, 삼천삼백 미터까지 갔습니다. 예, 줌을 한번 싹 당겨 볼까요? 줌으로 밀어버렸을 때는 원래 이렇게 촬영돼야 되는 건데, 예, 두 배 줌으로, 두 배 줌으로 당기면, 예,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큰 차이는 없죠? 예, 여기서 좀 내려 가지고, 예, 갯벌 영상을 한번 잘 찍어 볼까요? 뭐 사천 미터가 넘었는데도 전혀 뭐, 예, 신호 끊김 현상은 전혀 없습니다. 예, 사천삼백 미터, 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직까지 팔십 퍼센트의 배터리가 남았으니까 계속 한번 밀어서 우리 매빅 투 줌이 어디까지 촬영할 수 있고 갈, 날아갈 수 있는지 한번 최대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예, 오 킬로미터 넘어섰습니다. 어, 신호가 약하다고? 예, 그렇지만 갑니다. 예, 아, 오 킬로미터가 넘어서니까 이게 신호 약함이 뜨네요. 예, 안테나를 조정해 주세요. 예, 오 킬로미터 넘어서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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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만 오 킬로미터 넘어서니까, 예, 신호가 약하다고 안테나 조정해 달라고. 예, 그래도 계속 갑니다.
Battery level is low, the aircraft will go to the home point in ten seconds.
신호 약한, 어, 팔 초, 이건 취소입니다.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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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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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Go home.
아, 안 되네요. 오천사백 미터에서 취소 확인, 취소하고 다시 방향을 틀겠습니다. 방향을 반대로 돌리겠습니다. 예, 계속 갑니다. 오늘 그래도 육 킬로미터는 넘어야지 안 됩니다. 갑니다. 오늘 아직 칠십 퍼센트까지 남았습니다. 예, 무시하고 그냥 경고 무시하고 계속 가봅니다. 예, 육십팔 퍼센트 남았는데 계속 무시하고 갑니다. 아, 육 킬로미터 넘었습니다. 예, 이제는, 이제는 돌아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육 킬로미터 구십칠, 육 킬로미터 백, 백삼십이, 예, 육 킬로미터 백육십, 예, 육 킬로미터 이백, 예, 더 이상은 어쩔 수 없습니다. Return to home을 하겠습니다.
Go home.
예, 육천삼백에서 역시 오늘 또 졌네요. 매빅 에어한테 매빅 투가 오늘 또 졌습니다. 아, 안타깝네요.
예, 영종대교가 바로 보입니다. 또. 예, 아, 오늘 끝까지 한번 밀어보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신호가 약해요. 예, 오늘 상황으로 봐도 아, 매빅 에어 투가 훨씬 더 잘 나갑니다. 이제 두 번 승리를 했으니까 이제 거리 테스트는 이제 그만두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완벽한 매빅 에어 투의 승리입니다. 저희 최고 기록이네요. 육천칠백 미터가 좀 넘었으니까 정확한 거는 보고 하겠습니다. 예, 신호가 약하다고 계속 안테나 조정해 달라고 나오네.
예, 육 킬로미터 삼백 미터까지, 육 킬로미터 삼백 미터 좀 넘게 날아갔다가 지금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와우. 와우. 이제 방향을 보면서, 예, 점점 내려서고 있습니다. 예, 드디어, 예, 착륙. 예, 잘 끝냈습니다. 오늘의 대결의 승리는 역시 매빅 에어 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매빅 투 줌이 지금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육 킬로미터 삼백 미터까지, 육 킬로미터 삼백 미터 좀 넘게 날아갔다가 지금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와우. 와우. 이제 방향을 보면서, 예, 점점 내려서고 있습니다. 예, 드디어, 예, 착륙. 예, 잘 끝냈습니다. 오늘의 대결의 승리는 역시 매빅 에어 투였습니다. 감사합니다.